자, 오늘은 제가 읽었던 소설들 중에서 2020년 작품들 중 가장 재미있고 잘 만들었다고 느끼는 소설 5개를 뽑아보았습니다. 선정 기준은 2020년 1월 1일부터 2020년 12월 31일 사이에 연재가 시작된 작품들 중에서 뽑았으며, 당연하게도 제가 읽은 작품들 중에서 뽑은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당연히 있을 거라 생각한 작품이 없을 수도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죠. 내가 뽑은 2020년 최고의 소설 5위는 아카데미에서 살아남기입니다. 태그는 아카데미물, 게임 빙의 고인물, 캣발물입니다. 제 기준 아카데미물 중에서 가장 재미있게 본 작품으로 시작은 평범하게 삼류학당 엑스트라로 빙의한 게임 고인물 주인공으로 시작하지만 뒤로 갈수록 캐릭터들이 점점 입체적이게 변하고 스토리도 단순히 게임 고인물인 주인공이 미래를 알고 다 해먹는 게 아닌 원작 주인공의 역할은 살리면서 엑스트라인 주인공이 뒤에서 활약하고 전개도 뻔하지 않으면서 깊이 있는 스토리를 보여주죠. 물론 소설 극초반에는 이해 안 되는 설정들이 몇 있고 소설 초중반부 많은 독자들이 욕했던 개연성 개판난 한 에피소드가 있긴 하지만 그 부분만 무시하고 넘긴다면 뒤로 갈수록 입체적인 캐릭터들을 보여줍니다. 아카데미물이다 보니 캣발물이긴 한데 제가 나름 많은 아카데미물을 봤지만 히로인들 성격이 라노벨 느낌이 나는 캣발물치고 이 정도로 캐릭터들을 입체적으로 만들고 스토리에 깊이가 있는 작품은 본 적이 없어서 5위에 선정했습니다. 4위는 무림서부입니다. 태그는 무협물, 서부 개척물, 낭만적인 스토리입니다. 무협 세계관에서 항해 기술이 발전해 무림인들이 아메리카를 개척했다는 특이한 세계관으로 세계관만 따지면 엄연히 퓨전 무협이지만 이 소설을 본 사람들은 모두가 정통 무협이라 이야기를 하는 낭만이 있는 작품입니다. 무협 세계에 서부 개척시대 감성을 섞어서 협은 더 이상 과거의 이야기가 된 세계에서 현대 지구에서 환생한 주인공이 신대륙을 돌아다니며 약자들을 돕고 협을 행하는 낭만이 있는 작품으로 세계관도 개성있고 스토리도 자연스러우며 탄탄해 요즘에 찾기 힘든 정통무협 감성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꼭 한번 봐볼 만한 작품입니다. 3위는 마법소녀 아저씨입니다. 태그는 TS물, 백전 노장물, 현실적인 현대 판타지물입니다. 현대 지구에 마법소녀, 각성자, 이능력자, 변신 히어로 등등 초능력자들이 나타나고 외계에서 괴물들이 침공해와 현대 판타지가 된 세상, 그 세상에서 1세대 각성자인 주인공이 수많은 일들을 겪고 30년이 지난 이후 시작하는 소설로 요즘 양산형 현대 판타지에서 사적 군대인 민간 군사기업인 길드가 판을 치고 군대로 막을 수 없는 초능력자가 존재하는 세계에서 정치인들은 힘도 없이 권력만 믿는 멍청한 일반인인 개연성 없는 현대 판타지물들과는 달리 만약 정말 현실에 저런 일들이 발생하면 어떻게 될까를 현실적으로 보여주는 작품이죠. 스토리가 꽤나 어둡고 감동적인 스토리가 많아 호불호가 갈리고 TS물이라는 마이너한 장르까지 포함하고 있어 호불호는 심하게 갈리지만 현실적인 현대 판타지물을 보고 싶으시다면 꼭 한번 봐볼 만한 작품입니다.
2위는 괴담동아리입니다. 태그는 무한회귀물, 개그 공포물, 괴담물입니다. 어느 날 상태창이 보이고 괴이한 괴담들에 엮여서 살아남기 위해선 3년 뒤에 부활할 마왕을 막아야 하는 소설로 상태창의 도움을 받으며 무한회귀하는 주인공이 찾아오는 괴담을 물리치고 괴담 동아리를 만들어 동료들을 모으는 소설. 세계관이 굉장히 방대하면서 탄탄하고 떡밥도 엄청 많은데 그걸 회수도 정말 잘하죠. 그러면서 무한회귀라는 설정을 200% 살리는 전개를 보여줍니다. 물론 등장하는 역캐들이 비현실적인 성격을 지닌 라노벨 느낌 나는 캐릭터들이고 개그도 많게 진행되는데 무서울 때는 또 정말 무서운 작품이라 이런 거 못 보시는 분들은 보기 힘든 작품이기도 하죠. 괴담 관련된 탄탄한 스토리를 지닌 소설을 원한다면 꼭 한번 봐볼 만한 작품입니다. 마지막 1위는 변방의 외노자입니다. 태그는 SF물, 숨겨진 과거물, 철학적인 스토리입니다. 과거의 기억은 지워진 채 우주를 지배하는 위원회의 해결사이자 수용자로 살아가는 주인공이 지구에 배정받은 상황에서 벌어지는 일들로 굉장히 개성있고 탄탄한 세계관과 자잘한 설정들, 엄청난 빌드업과 반전, 수많은 등장인물들을 입체적으로 만들어 깊이 있는 스토리까지 개인적으로 이 정도 소설을 본 게 얼마만인가 생각이 드는 명작이라는 칭호가 안 아깝다고 생각하는 작품입니다. 물론 워낙 빌드업이 많고 스토리가 깊이 있으면서 철학적인 내용까지 일부 섞여있어 오히려 호불호는 많이 갈리는 작품이지만 요즘 웹소설 트렌드인 가벼운 분위기, 가벼운 전개 이런 것보다 깊이 있고 큰 그림 많은 탄탄한 소설을 원하시면 꼭 한번 봐볼 만한 작품입니다. 자, 오늘은 2020년 연재가 시작된 소설 중 제 기준 가장 잘 만들었다고 생각되는 소설 5개를 뽑아보았습니다. 해당 작품들에 대한 더 자세한 이야기가 듣고 싶다면 영상 설명에 작품들 리뷰 영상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 리뷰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제가 읽은 소설들 중에서 뽑은 것이며 절대적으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뽑은 거니 혹시 예상했는데 없는 작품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마치죠.